여러분들 모두 알고 계시는 신차를 최저 견적으로 네, 비교해서 구매하실 수 있는 앱 카룸 앱을 통해서 확인을 해보면 지금 육백만 원 할인이거든요. 뭐 일억 사천이란 얘기니까 거기에 뭐 또 아우디 재구매 할인 끼고 못 끼고 하면은 일억 삼천대까지 떨어지지 않을까 싶어요. 하, 그 정도 가격이라면 솔직히 칠 시리즈랑은 아예 지금 이게 견줄 수 있는 상품성이 아니라는 생각이 들고, 어, 충분히 S도 넘볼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음, 카룸 얘기가 나와서 말인데, 뭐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신 게 이제 카룸 같은 경우에 여기까지만 알고 계시죠. 아, 수입차를 구매할 때 굳이 내가 발품 팔아가며 힘들게 전화해 가면서 얼마까지 할인돼요? 얼마까지 해주실 수 있어요? 이렇게 안 해도 앱에서 그냥 그 차량의 최저가가 바로 나오는 그런 장점과, 그리고 또 이제 요즘에는 그 금융도 붙여 있잖아요. 카룸에서 신차 구매하면서 할부 리스까지도 굉장히 합리적인 이율과 수수료로 이용하실 수 있다라는 점, 뭐 이런 점들까지만 알고 계셨는데, 거기에 더불어서 자동차 보험까지도 가장 저렴한 가격에 이용하시라고 네, 카룸에서 자동차 보험 비교 견적 서비스를 시작을 합니다. 요즘에 다이렉트 자동차 보험 많이 하시잖아요. 그런데 또 막상 이렇게 다이렉트랑 일반 보험이랑 비교를 해보다 보면 다이렉트가 모든 조건에서 항상 전부 다 싼 건 또 아니거든요. 자, 그러니까 뭐 지금 당장, 어, 자동차 보험, 어, 갱신할 때 됐는데 하시는 분들, 그리고 또 어쨌든 일 년에 한 번씩 자동차 보험은 누구나 계속 갱신을 하잖아요. 갱신하실 때 어, 카룸에서 비교 견적 한 번씩만 좀 받아보세요. 비교 견적 받는다고 돈 드는 거 아니니까. 그리고 또 서비스 런칭 기념으로 일월 삼십일일까지는 경품도 지금 드리고 있어요. 그래서 갤럭시 폴드도 있고요. 뭐 아이폰 일레븐도 드리고요. 그리고 애플워치 파이브도 드리고요. 그리고 상품권도 칠백 장 준비하셨다고 해요. 그러니까, 어, 일월 삼십일일까지니까 비교 견적 한 번씩 받아보시고, 뭐 만약에 내가 원래 사용하고 있던 다이렉트가 훨씬 싸네 라고 하면은 안 하시면 그만이고. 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차량 운행하시고 관리하시고 또 신차 구매하시고 이런 자동차 관련된 소비생활 하시는데 도움이 되는 정보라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알려드리게 되었습니다. 꼭 기억해 주세요. 카룸 보험 견적 서비스도 시작합니다.